네, 그라시움이 그래서 6월 14일 날 25억을 34평 25억을 신고가를 찍으면서 그 바로 밑에 있는 아르테온은 46평이 25억을 찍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지금 강남에서 잠실 그리고 파크포레온 고덕으로 9호선으로 이렇게 가격이 이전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, 강동구의 핵심 요게 4호선 개통입니다. 그래서 요 고덕 택지개발지구 내에 이 둔촌에서 잠실에서 오는 이 가격이 요 9호선을 타고 여기까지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강동은 고덕 택지개발지구는 일자리와 교통과 교육이 세 가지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강동이 앞으로 계속 가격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향후 훨씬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.